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부동산 컨텐츠 대왕부동산TV의 최동식입니다. 얼마 전 우리의 일상생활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주택의 세금에 대하여 취득부터 보유, 임대, 양도 및 상속 증여까지 단계별로 관련 세금을 정리하여 주택과 세금이라는 책자를 국세청과 행정안전부에서 공동으로 발간하였습니다. 이 책을 이번 주 초에 받았는데요. 앞으로 단계별로 여러분들에게 완전 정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300페이지가 넘기 때문에 아마 7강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Q&A 형식으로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취득 관련 세금에 대하여 Q&A 11가지를 쉽게 풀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임대사업자의 임대주택 취득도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세가 적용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여기에 대한 답은 이 임대주택 취득도 다주택자 중과 요건이 적용되며 이 보유주택수에도 포함됩니다. 이 주택수에 따라서 8% 또는 12%가 적용되겠죠. 그리고 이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은 제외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만 보면 임대주택도 취득하지 말라라는 그런 메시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작년 8월 12일 개정된 내용인데요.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2주택 8%, 3주택 12%, 4주택 이상 마찬가지 12%가 적용되고요. 이 비조정대상 지역에서는 3주택부터 8%, 그리고 4주택 이상은 12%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일시적 2주택자들은 이 8%에서 제외됩니다. 이 Q&A 1번에서는 임대주택도 다주택자 중과 요건이 적용된다 라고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참고사항인데요. 조정대상 지역에 따른 이 중과세 관계 내용인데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내용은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다주택자 중과 내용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이 표로 말씀드렸죠. 조정대상 지역 내 2주택자 그리고 비조정대상 지역 내 3주택 이상자들은 8%에서 12%의 중과가 적용된다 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일시적 2주택은 이 조정대상 지역 내 일시적 2주택 기간 적용이 된다고 하면 이 신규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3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처분해야 되고요. 이 종전주택과 신규주택 모두 다 조정대상 지역에 있다고 하면 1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처분하는 경우에는 중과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무상취득인데요. 이 증여입니다. 조정대상 지역 내에 공시가격 3억 원 이상인 주택을 무상취득하는 경우에 12%의 세율로 중과한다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이때 이 증여자 기준으로 1세대 1주택자는 제외됩니다. 증여자 기준으로 다주택자인 경우에 이 조정대상 지역 내 공시가격 3억 원 이상의 주택을 증여할 경우에는 증여취득세율이 12%로 적용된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 다주택자인 부모의 세대원인 자녀가, 이 자녀는 무주택자이고 30세 이상이라고 합니다. 작년 8월 12일 이후에 이 분양권을 취득한 경우입니다. 이 해당 분양권에 의한 주택을 취득할 때, 그러니까 완공을 한 경우죠. 이 분양권에 의한 주택을 취득할 때 세대가 분리되어 있는 경우 세율 적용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바로 이렇게 됩니다. 분양권에 대한 1세대의 기준은 주택의 취득일 현재, 주택의 취득일이라고 하는 것은 납세 의무 성립일입니다. 분양권에 따른 주택의 취득일은 분양권 계약일이 아니고 주택이 완성이 돼서 잔금을 납부한 날이겠죠. 그때 자녀가 독립된 세대를 구성하였다면 무주택 세대이므로 1 내지 3%가 적용이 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구별을 해야 될 것은요, 분양권을 취득할 때와 이 분양권에 의한 주택을 취득할 때, 이것을 구별하셔야 합니다. 분양권을 취득할 때는 분양권 계약일이겠죠. 또는 분양권 전매로 취득하는 경우, 이 두 가지겠죠. 이것과 이 분양권에 의한 주택을 취득할 때, 이것을 반드시 구별을 하셔야 합니다. 자, 세 번째 질문은요. 1주택을 소유한 부모, 이 부모의 나이는 64세였습니다. 이 부모의 세대원인 자녀, 30세 이상이고요. 이 자녀가 8월 12일 이후에 취득한 이 분양권에 의한 주택을 취득하는 날, 부모가 66세가 되는 경우 세대 적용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됩니다. 이 주택 취득일 현재가 기준이라고 그랬죠. 분양권에 의한 주택을 취득하는 날, 이때가 기준인데요. 이때 부모의 나이는 66세라고 그랬죠. 여기서. 그러니까 65세가 넘기 때문에 이 동거봉양 합가에 따른 별도 세대로 봅니다. 따라서 이 주택 취득일 현재 자녀 세대의 소유 주택수를 기준으로 이 중과세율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
다음은 네 번째 질문입니다. 이 3주택을 소유한 A가 2년간의 해외 파견으로 이 주민등록법에 따른 해외 체류 신고를 하면서 이 형제관계인 B의 주소로, 이 B는 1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B의 주소로 체류지로 신고한 상태에서 이 B가 조정대상 지역 내 주택을 취득한 경우에 적용세율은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이 질문은 A가 소유한 주택수와 B가 소유한 주택수가 합해지는지 아닌지에 대한 그런 내용입니다. 답은 이렇습니다. 이 B는 A와 별도의 세대로 봅니다. 그래서 이 B의 취득주택이 일시적 2주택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1 내지 3%가 적용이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8%가 적용이 됩니다. 2주택이니까요. 이 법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취학 또는 근무상의 형편 등으로 세대 전원이 90일 이상 출국하는 경우에는 별도 세대로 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가 소유한 주택수와 B가 소유한 주택수가 합해지지 않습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이 부부가 공동 소유하는 경우 주택수 계산 방식은? 이 질문은 대부분 다 아시겠죠? 부부 별도로 계산하는지 아니면 합해서 계산하는지 그 질문입니다. 답은 세대 내에서 공동 소유하는 경우에는 개별 세대원이 아니라 이 세대가 한 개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산정합니다. 다만 동일 세대가 아닌 자와 지분으로 주택을 소유하는 경우에는 각각 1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산정합니다. 부부는 같은 세대입니다. 그래서 부부가 공동으로 소유하는 경우에는 한 개 주택으로 산정합니다. 다음 여섯 번째 질문인데요. 1세대가 기존의 지분 100%인 1주택, A주택이라고 하죠. 1주택과 지분 2분의 1인 서울에 있는 이 B주택, 이 A주택과 B주택을 소유한 상태에서 이 B주택의 나머지 지분을 유상승계 취득할 경우에 이 적용세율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여기에 대한 답은 이 기존의 A주택과 B주택의 2분의 1 지분, 그러니까 1.5주택을 소유하고 있다가 B주택의 나머지 지분 0.5 지분을 추가 취득한 경우이기 때문에 온전하게 2주택을 취득하는 것에 해당해서 1세대 2주택에 해당하므로 8%의 세율이 적용됩니다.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1세대가 기존의 지분 100%인 1주택, 이 A주택과 지분 2분의 1인 B주택, 조정대상 지역에 있고요. 이것을 소유한 상태에서 다른 주택, 이 C주택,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C주택의 지분 2분의 1을 유상승계 취득할 경우에 신규로 취득한 C주택의 적용세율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주택의 공유지분이나 부속 토지만을 소유하거나 취득하는 경우에도 주택을 소유하거나 취득한 것으로 보는 것이므로 지분으로 소유하거나 취득하는 이 B주택과 C주택은 각각 다른 주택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 C주택 취득은 3주택에 해당하는 12% 세율이 적용됩니다. 여기에서 핵심은 이 주택의 공유지분이나 부속 토지만을 소유하더라도 이 B주택과 C주택은 각각 다른 주택에 해당되기 때문에 주택수를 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3주택에 해당되기 때문에 12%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다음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이 상속주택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상속주택도 주택수에 포함되는지, 그리고 상속인들이 공동으로 소유한 경우 주택수 계산 방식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상속주택은 이렇게 됩니다. 상속 개시일로부터 5년 이내는 소유주택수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것은 취득세입니다. 조합원 입주권, 주택 분양권, 오피스텔을 상속한 경우에도 이 주택수에 포함하되 5년 이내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5년이 지나도록 이 상속주택을 계속 보유하는 경우에는 기존 주택수와 포함됩니다. 그리고 이 공동상속의 경우에는 상속 지분이 가장 큰 사람에게 주택수로 포함되고요. 지분이 모두 동일하다면 이 당해 주택에 거주한 사람이 주택수로 포함되고요. 또 거주한 사람이 혹시나 동일하거나 없거나 그러면 최연장자가 주택수로 포함됩니다. 그래서 상속 지분, 거주, 연장자 순으로 소유주택수를 판단한다 라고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이 주택수 산정에서 제외되는 1억 원 이하의 주택에 입주권이나 분양권, 오피스텔이 포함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 조합원 입주권이나 분양권은 이 가격과 무관하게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그러나 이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이 시가표준액이 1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주택수 산정에서 제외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오피스텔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되는 게 아니고요. 이 주택분 재산세가 과세되는 오피스텔에 한합니다. 그리고 이 조합원 입주권이나 분양권 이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2020년 8월 12일 이후 신규 취득분부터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다음은 10번째 질문입니다. 이 오피스텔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되는지, 오피스텔이 아니고요. 오피스텔 분양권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답은 이 오피스텔 분양권 같은 경우에는 이 취득 후에 실제로 사용하기 전까지는 이 오피스텔을 주거용으로 사용할지 상업용으로 사용할지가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오피스텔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11번째 질문입니다. 1세대 2주택인 상황에서 2020년 8월 12일 이후 분양권을 취득한 경우로서 이 해당 분양권에 의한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 세율 적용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1세대 2주택인 상황에서 분양권이 완공이 돼서 주택으로 바뀐 경우입니다. 자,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질문이고요. 거기에 대한 답은 이렇습니다. 이 법 시행일, 작년 8월 12일이죠. 법 시행일 이후에 취득한 이 분양권은, 분양권에 의한 주택 취득은 이 분양권 취득일, 분양계약일이라든지 분양권 전매로 분양권을 취득한 날 기준이기 때문에 이 세대별 주택수를 이때 기준으로 세대별 주택수를 산정합니다. 이 질문에서는 1세대 2주택인 상황이라고 그랬죠. 1세대 2주택인 상황에서 분양권을 하나가 더 들어갔기 때문에 이 경우는 3주택입니다. 따라서 취득하는 분양권이 조정대상 지역인 경우에 이 분양권에 의한 주택 취득 시 12%를 적용하게 되고요. 중간에, 이 중간에라고 하는 말은 이 분양권에 의한 주택을 취득하기 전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완공하기 전이요. 완공하기 전에 가지고 있었던 이 2주택을 모두 처분을 하더라도 12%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분양권 취득일 기준으로 세대별 주택수를 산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주의하셔야 됩니다. 통상 분양권 취득할 때는 완공되기 전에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주택을 모두 처분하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분양권을 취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분양권 취득일 기준으로 주택수를 산정한다. 이것을 꼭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더 좋은 컨텐츠를 올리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